일제시대 우리나라 18살 문학소년 세훈은 우리말로 문학을 창작하는 문인 집단 7인회에서 급사, 그러니까 알바생으로 일해. 그런데 이게 웬일? 오늘 7인회에 덕질 중인 나만의 슈퍼스타가 나타났어. 사실 7인회에서 세훈이 알바하게 된 건 아버지와의 갈등 때문이었어. 집을 나온 세훈을 딱하게 여긴 7인회에서 숙식 제공을 하고 있거든. 세훈이 집을 나온 건 문학 때문이야. 아버지는 세훈이 문학에 관심 갖는 것조차 싫어했거든. 그치만 세훈은 사실 히카루라는 필명까지 있는 재능 있는 소설가 지망생. 외롭던 일본 유학 시절, 세훈은 히카루란 이름으로 존경하는 문학가 혜진에게 팬레터를 보냈고 답장을 받으며 큰 위안을 받기도 했어. 그런데 존경하는 그 혜진쌤이 7인회의 새 멤버로 들어온 거야. 두근대는 심장을 부여잡고 멀쩡한 척하던 세훈의 귀에 익숙한 이름이 들리는데 그건 바로 히카루. 혜진쌤이 다른 문인들 앞에서 히카루 얘기를 꺼내지 뭐야?
내가 편지를 주고받는 사람이 있는데 히카루라고 합니다. 나랑 같은 아픔을 가진 그녀를 사랑하게 됐어요.
엥? 사랑이라고? 세훈은 놀랐어. 히카루가 바로 자신이라고 정체를 밝혀야겠다고 생각했지. 하지만 이내 마음을 고쳐먹게 됐어.
히카루의 답장을 받는 게 제 삶의 낙입니다. 답장이 안 오면 일이 손에 안 잡히거든요.
이러는 혜진쌤에게서 히카루를 빼앗을 수 없더라고. 그래서 세훈은 완벽한 히카루가 되기로 결심하고 편지를 주고받기 시작해. 세훈은 편지를 우체국에 보내주겠다는 핑계로 혜진의 편지를 입수해 읽고는 답장을 썼지. 하지만 세훈의 거짓말은 곧 위기를 맞이해. 혜진이 히카루를 만나고 싶어 했거든. 만날 수 없는 이유를 그럴듯하게 꾸며내 답장했지. 하지만 혜진과 깊은 편지 대화를 이어갈수록 히카루는 단순한 필명이 아닌 또 하나의 인격으로서 힘이 세지기 시작해.
세훈아, 넌 나 없인 아무것도 못해. 내가 하자는 대로 해.
그치만 혜진쌤이 아파하는데 계속 일해도 될까?
우물쭈물하는 세훈과 달리 과감하고 치밀한 히카루였어. 히카루를 만날 수 없는 스트레스로 혜진은 점점 초췌해져가. 스트레스는 혜진의 결핵을 더 악화시켰거든. 한편 7인회의 멤버 이윤 선생은 뭔가 이상함을 감지해.
히카루? 모습을 못 보여준다고? 뭔가 수상해. 편지에 적힌 주소로 찾아가 보자.
가보면 뭘 해? 당연히 그런 사람 없다 그러지. 뭔가를 눈치챈 이윤은 7인회로 돌아왔어. 근데 7인회가 난리가 나 있는 거야. 책들을 태우느라 정신없어.
누군가 경찰에 우리 7인회가 불온단체라고 투서를 했어. 걸릴 만한 건 다 태워야 해.
그때 이윤의 눈빛은 세훈을 향해.
세훈아, 여기 종이에 네 이름 좀 적어볼래?
왜요? 제가 투서라도 했다는 거예요?
과연 세훈의 거짓말은 들통나지 않을 수 있을까? 궁금하면 공연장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